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오성첨단 소재입니다. 오늘도 육 점 오이 퍼센트에 이백오십만 원 수익을 안겨드렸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에는 월요일 웹스 이백사십오만 원, 화요일에는 갤럭시아머니트리 백만 원, 수요일 바른손 팔십만 원, 목요일 게임빌 백팔십만 원, 금요일 공학기업 백육십만 원까지 벌써 천만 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해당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금요일 무료 단타 종목 오성첨단 소재 보시겠습니다. 자, 오성첨단 소재는 보호필름과 기능성 필름 등 플레이용 광학필름 사업을 영위하고 있지만 국내에서도 대마치료제 관련 수혜주로 엮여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카나비스 메디칼이라는 종속회사에서 국내 치료용으로 대마나 마리화나 성분을 이용해서 개발하고 연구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자, 금일 미국에서 대마초를 합법화하려는 법안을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마리화나 같이 계속해서 법안 관련한 호재 소식이 나올 수 있는 분야는 매눈으로 항상 관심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보시면 자, 금일 갭상승으로 동시호가 구 점 삼일 퍼센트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금일 이십 퍼센트 급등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오늘도 육 점 오이 퍼센트 이백오십만 원 수익이 났습니다. 자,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오성첨단 소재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십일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삼삼삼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인데요. 오늘 사면 내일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초단기 스윙 종목들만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엔 후성 추천드렸고요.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삼 일 안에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까지나 상승을 했습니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지금 바로 문자 삼삼삼만 보내주시면 시장 수급과 동향 파악해서 제가 삼 일 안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삼삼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바로 갤럭시아 머니트리입니다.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아주 유명한 기업이죠. 자, 국내 엔에프티 및 메타버스 선불주자로서 오천 원대부터 이만 원대까지 한 달 만에 큰 역사를 쓴 그러한 종목입니다. 국내에서 제일 먼저 엔에프티 관련주로 엮여서 큰 상승을 이뤄냈는데요. 갤럭시아머니트리 바로 어떤 종목인지 잘 살펴보겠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는 효성그룹 계열사로 휴대폰, 소액결제, 신용카드 결제 등 통합 전자결제 서비스를 하는 회사고요. 자회사인 갤럭시아 메타버스가 엔에프티 마켓에 진출시키며 자, 출시를 하며 이렇게 스포츠, 디지털 아트, 방송, 엔터테인먼트, 게임 아이피 등을 확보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에는 엔에프티 마켓 서비스죠. 메타 갤럭시아를 오픈함으로 인해서 이러한, 이러한 지적 재산권을 희소성을 인정받으면서 상업적으로 이용 가능하게끔 거래가 가능한 시장을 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엔에프티는 간단하게 말하면 디지털 자산으로서 복제가 불가능한 점, 그리고 지적 재산권과 희소성이 인정이 된다는 점을 통해서 이러한 시장에, 엔에프티 시장에 상업적으로 이용이 가능한 점에 모든 돈이 많은 기업들은 하나둘씩 엔에프티 투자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시더라도 벌써 게임회사 엔씨소프트도 투자를 했고요. 네오위즈도 투자를 했고, 이 외에도 여러가지 초록뱀 미디어, 컴투스 게임빌, 엔씨소프트, 위메이드 보이죠? 이런 회사들이 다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관련해서 투자를 몇백억씩 해서 몇십억 다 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엔에프티가 미래지향적인 산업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고요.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건 바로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국내에서 선발주자 First Entry Benefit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제일 최초로 시장에 엔에프티를 갖고 수혜주를 엮여서 올라갔다는 그러한 베네핏, 혜택을 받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왜 이 종목을 갖고 왔냐? 자, 주가를 보셔도 한 달 만에 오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급격하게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만 오천 원에서 만 오천 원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 자, 이러한 점이 앞으로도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개선의 여지가 많기 때문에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더 나아가서 엔에프티의 시장에는 미술품 저작권, 음원 여러 가지 관련된 무형의 자산들을 복제가 불가능한 점을 이용해서 지적재산권과 희소성을 인정해서 상업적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는 자, 미술품도 있겠지만 제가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비티에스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비티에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빌보드에서도 가장 유명한 가수 중에 한 명이죠. 자, 이러한 가수가 오백 장의 한정판인 앨범을 냈다고 치면 블록체인 암호화 기술 통해서 각각의 앨범 오백 장의 고유한 표식을 부여를 하고요. 자, 엔에프티 고유 표식을 하면 희소성을 가지게 되죠. 여기에 대해서 팬들이 오백 장을 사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진품인지 가품인지 고유한 표식을 통해서 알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을 재판매하는, 재판매하는 그러한 어드밴티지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오백 원에 샀을 경우엔 당연히 오백 원으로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가치 레벨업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이러한 가치들은 점점 더 valuation이 다시 될 것이고 오백 원 하는 게 오천 원 아니 오만 원 아니 오십만 원까지 갈 수도 있는 그러한 상업적 잠재성이 있다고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믿고 이제는 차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 차트를 보시면 만 육백 원 그리고 만 오천 원, 칠천 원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고요. 추가를 그린다고 하면은 만 삼천오백 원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이만 원 전고점을 형성을 하고 지금은 만 오천 원과 만 칠천 원 사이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으면서 박스권을 형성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 번에 올랐기 때문에 지금은 숨을 고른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만 오천 원에서 만 칠천 원 뚫고 저항을 받는다면 만 오천 원이 아니라 만 사천 원, 그리고 만 삼천 원까지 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더 떨어진다면 여기서 만 이천 원대까지 한 번 더 지지를 받게 될 거고요. 그렇게 된 후에 충분히 숨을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할지 이렇게 형성할지 이렇게 형성할지는 모르겠지만 충분히 숨을 고르고 다시 엔에프티 관련한 호재가 엮일 경우에는 무조건 이만 원이 아니라 이만 오천 원까지 더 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들은 세력들이 항상 이끌고 있기 때문에요. 여기서 더 떨어지고 다시 올라간다면 상관이 없죠. 다만 상승이 나온 다음에 바로 하락으로 떨어뜨려 버릴 수 있습니다. 반드시 분명히 세력들은 흔들어 가기 때문에요. 버티기 정말 혼자서 쉽지 않습니다. 그렇게 또 어느 정도 내가 손절하려고 하는 물량 때문에 팔게 되면 다시 또 올리고 또 손절하려고 하면 올리고 이런 식으로 괴롭힙니다. 개미들을 괴롭혀서 수익을 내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도 자, 갤럭시아머니트리 이 종목 최소 오십 퍼센트 아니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다. 자, 어떻게? 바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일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매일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언제 사고 언제 팔면은 가장 가장 효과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자, 이러한 지지선과 저항선 모두 다 시나리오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무료이기 때문에 주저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대응 자료 및 수익 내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자리예요, 여러분. 여기서 어떻게 상승을 하냐, 하락을 하냐, 여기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담겨 있습니다. 저와 함께 같이 수익 내시길 원하시는 분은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제가 밤새도록 준비한 포트폴리오 및 시나리오 대응 자료까지 매수 매도 타점, 자, 시장 상황에 맞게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강한 강세 속에서 혼자서 헤매지 마시고 숫자 일 아래 번호로 남겨주시면 제가 손쉽게 여러분들이 수익 보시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